반쪽에는 낚시는 잘 먹지.
제니.
코코, <laughs> 코코는 그냥 다 씹어 먹어.
아인이 왜 안 먹어? 아인.
아니, 원래 수박 안 좋아해.
뭐냐?
그냥 딴 애들이 가져가니까.
코코 다. <laughs> 코코 껍질째 다 먹어. <laughs> 코코, 어우 맛있어.
어, 잘 먹는다. 제 앞니가 저렇게 돼 있어서 잘 먹지.
반쪽이는 왜 구경만 해? 아빠 안 줬어? 반쪽이 아빠한테 달라 그래.
아, 벌써 다 먹었어, 여기.
아, 그래? 아유, 빨간색이 없네. 코코 좀 더 먹어. 어, 얘 좀 더 주라. 껍질 먹는다. <laughs>
응.
잡아줘야겠어. 잡아드릴게. 제일 잘 먹네. 지능적으로 먹네. 어. 다 젖었어 아주. 이거 누구 거야? <laughs> 이거 누구?
어, 애기 거.
에디? 어. 다 먹었어? 빨간색 남았는데? 그렇지. 좀 더 먹어. 깨끗이 먹어야 아빠가 더 준대. 같이 먹고 있어?
코코.
야, 너 이렇게 먹으면 안 줘. 더 안 줘. 깨끗이 먹어야지. 그렇지.
쟁이 다 먹었어?
제니, 어, 제니. <laughs> 제니 다 먹었네. 다 먹었지? 다 먹은 거지? 더 먹을 거야. 더 먹는데.
자.
제니 일로 와.
우와, 얘네 아주 물놀이 후에 수박 짱 좋다, 그치?
이쪽아.
오, 리치 다 먹었어. 허, 리치도 되게 잘 먹었네. 껍질 이렇게 남았어. 우와, 껍질도 더 먹을 거야?
신발에 붙어서 안 먹는 거야, 더러워서. 그치?
반쪽에는 구분 안 해. <laughs> 구분 안 하고 다 먹어.
안쪽엔 낚시는 잘 못해. 미각을 잃었어. <laughs> 그냥 다 먹어.
반쪽아, 털 좀 빼고.
이거 오줌 많이 싸겠네. 땡겨.
와, 반쪽이 엄청 잘 먹어. 이거 누구 거야? 이거 코코 거야?
여기 있어.
다 먹었어?
여기.
우와.
가죽이 다 먹었어?
응. 거지.
자, 이거 줘.
이거 남았어. 누구?
혜진아 리치지.
또 먹게. 우와, 아인이 잘 먹네. 아인이 먹어. 먹어, 먹고 있어. 아인이도 거의 다 먹었는데? 아인이 좀 더 줄까? 리치랑 에딘 많이 먹었잖아. 속도가 빨라가지고. 아인이 더 먹어. 더 줘. 아이, 맛있어. 이거 껍질이야, 에디야. 이것도 다 껍질이네. 다 먹은 거지? 아니도 저, 아니도 엄청 잘 먹어 이제. 와.
물놀이 후에 수박이다.
와.